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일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너스픽, 제이피 에듀케이션, 에듀킹덤 칼리지 다네무라, 이엘 디자인 전망 좋은 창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골리즈 가흐라만 의원이 사임하면서 셀리아 웨이드 브라운 전 웰링턴 시장이 녹색당의 새 국회의원으로 국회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가흐라만은 오클랜드와 웰링턴에서 세 건의 절도 혐의를 받은 후 화요일 즉시 사임했습니다. 녹색당 순위 십오 위인 웨이드 브라운이 자동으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공동대표인 제임스 쇼와 마라마 데이비스는 기자들에게 웨이드 브라운과 이야기를 나눴으며 대화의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전 시장의 의원총회 참석을 환영했다고 말했습니다. 웨이드 브라운은 작년 선거에서 와이 라라파 선거구에서 녹색당을 대표했으며 국민당의 마이크 버터릭, 노동당의 킬런 맥널티, 액트의 사이먼 케이시에 이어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정당 투표만을 위해 캠페인을 벌였고 최종 집계에서 해당 지역의 녹색당 투표율은 거의 팔 점 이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경쟁했던 이전 선거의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녀는 영국군 장교의 딸로 영국에서 자랐으나 천구백팔십삼 년 웰링턴으로 이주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알라이언스와 천구백구십구 년 녹색당 국회의원 선거에서 실패한 이후 그녀는 이천일 년부터 구 년 동안 남부구에서 웰링턴 시의원을 지낸 뒤 이천십 년부터 육 년 동안 시장직을 역임했습니다. 기업혁신고용부의 최신 수치에 따르면 십이월에 취업비자로 뉴질랜드에 입국하는 사람들의 수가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이는 작년 십이월 취업비자로 도착한 건수가 만 이천이백이십오 건으로 십일월에 만 칠천칠십구 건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으로 십이월에 취업비자로 입국한 건수가 크게 감소했다가 일 분기에 다시 크게 증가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십이월은 취업비자로 입국한 사람들의 수가 세 번째 연속으로 감소한 달이었습니다. 지난해 해외 근로자 입국이 가장 많았던 달은 삼월로 이만 사천사십오 명이 입국했습니다. 기업혁신고용부에 따르면 지난해 말 뉴질랜드에서 취업비자를 소지한 사람은 십칠만 육천육백십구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 십일만 오천사백칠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만 이천이백십이 명이 증가했습니다. 또한 십이월에는 사천백십 명의 해외 유학생이 뉴질랜드에 입국해 지난해 말 기준 국내 유학생의 총수는 사만 백오십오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해외 근로자와 마찬가지로 매년 일 분기는 일반적으로 해외 학생 도착이 가장 바쁜 시기이며 연중 중반에는 그 수가 또 한 번 급증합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이십만 사천삼백이십칠 명이 취업비자로 뉴질랜드에 도착했고 또 다른 칠만 삼천육백오십구 명이 학생 비자로 입국했습니다. 액트당은 성금요일과 부활절 일요일에 상거래 제한을 종료하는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만약 통과되면 액트 의원 캐머런 럭스턴의 개인 의원 법안에 따라 소매업체는 부활절날 정상적으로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전국의 소매업체는 성금요일과 부활절 일요일에 매장을 폐쇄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부 시의회에서는 영업을 허용하는 자체 조례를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활절에 영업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중요한 법칙들은 여전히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술은 고객이 식사를 하고 있는 경우에만 판매할 수 있습니다. 럭스턴은 부활절 기간에 비즈니스를 중단하는 것은 구식 뉴질랜드의 가부장적 유물이며 다양한 현대 국가에 적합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법안이 비즈니스가 원할 경우 영업의 자유를 부여함으로써 사업체의 추가적인 부담을 덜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동일한 법안은 이전에 전 액트 의원 크리스 베일리가 제출했지만 의회에서 과반수를 차지한 노동당이 의원총회에서 이 문제를 반대 투표하기로 결정한 후 이천이십이 년에 부결됐습니다. 노동당은 성금요일과 부활절 일요일은 영업이 제한되고 근로자들이 가족 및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데 집중할 수 있는 일 년 중 단 삼 일 반뿐인 휴일들 중 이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나스픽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이이오 일이삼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평균 부동산 가치 property value가 이 퍼센트 이상 증가한 새로운 수치를 보여주는 등 주택시장은 서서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코어로직의 전국 주택 가격 지수에 따르면 부동산 가치는 십이월에 일 퍼센트 상승했으며 일월, 십일월에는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시월에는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어로직 엔제드 수석부동산 이코노미스트 켈빈 데이비스는 증가된 모멘텀은 금리 정점, 우호적인 노동시장, 선거 이후 정서 변화에 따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십이월 증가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 약 이 년 만에 가장 높은 월간 증가율로 평균 주택 가치가 구십이만 사천사백팔십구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십이월에는 타우랑가와 오클랜드, 크라이스트처치가 모두 일 퍼센트 이상의 증가를 기록하는 등 주요 중심지 전반에 걸쳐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퀸스타운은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추세를 거스르는 유일한 지역으로 현재 가격은 일 년 전보다 거의 육 퍼센트 상승했으며 평균 가격은 약 백칠십칠만 달러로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켈빈 데이비스는 이천이십사 년이 약간 고르지 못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부동산 가격이 최고점에서 떨어졌지만 주택 가격은 여전히 코로나 이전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 더 비싸다고 말했습니다. 베이핑과 흡연은 뉴질랜드의 많은 지역에서 중등학교보다 초등학교 학생의 더 큰 문제라고 통계가 밝혔습니다. 교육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열 개 지역 중 여섯 개 지역에서 베이핑 및 흡연으로 인해 징계를 받은 수치가 구에서 십삼 학년보다 일에서 팔 학년 학생이 더 많았습니다. 베이핑 또는 흡연으로 인해 기각된 총 학생 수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통계에서는 베이핑과 흡연을 구분하지 않았지만 베이핑이 가장 큰 문제였다고 로토루아의 카이타우 인터미디어트 교장인 필 페프리는 말했습니다. 또한 일부 학생들은 중독이 너무 심해서 교실에서 뻔뻔하게 흡연한다고 그는 지적했습니다. 에리카 스탠포드 교육부 장관은 인터뷰에 참석하지 못했지만 성명을 통해 학교, 특히 초등학교에서의 베이핑과 흡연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엔제드 퍼스트와 내셔널 연합 합의에는 일회용 베이핑 제품을 금지하고 십팔 세 미만에 대한 불법 판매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정책이 포함되어 있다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시민들은 이월 사일부터 대중교통 이용 시 십이 개월 만에 두 번째 요금 인상으로 최대 십 퍼센트까지 추가 요금을 지불하게 됩니다. 오클랜드 교통 에이티 이사회는 평균 육 점 이 퍼센트 상승을 승인했습니다. 표준 성인 요금의 경우 버스, 기차, 페리 이용 시 여행당 영 점 영육 달러에서 영 점 사공 달러가 인상됩니다. 오클랜드 남부 마누레와 주민인 삼십육 세 가브리엘 호그는 요금 인상이 매일 대중교통에 의존하는 지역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계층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브리엘 호그는 자폐증이 있으며 학교에 가려면 버스와 기차가 필요하고 건강관리 약속도 있고 보호자와 함께 도시로 나들이도 해야 합니다. 그녀는 일주일에 거의 오십 달러를 지출하며 요금 인상으로 인해 추가로 십 달러를 지출하게 됩니다. 에이티 대중교통 및 능동모드 담당 이사 스테이시는 요금 인상은 대중교통 네트워크 운영 및 유지 비용 상승을 따라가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원뉴스, 라디오 엔젯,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뉴스허브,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이십이 원 오십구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삼십 원 팔십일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십사 원 삼십칠 전입니다.